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빈들로 향하십니다. 빈들에 가서도 그 병자들을 고치시고 아픈 자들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빈들에서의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저녁이 되었습니다. 병자들은 치유됐지만 육체적인 허기가 채워지지가 않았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빈들은 말 그대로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이들의 인생도 비어있었습니다. 건강이 비어있었고 결핍투성이었어요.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이제 마을로 돌아가서 먹을 것을 구하게 하십시오. 예수님이 말합니다. 그럴 것 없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도대체 예수님께서 무슨 의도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장정만 오천 명이 이 빈들에 모여 있습니다. 병행구절인 요한복음에 보면 빌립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정확하게 그 수를 파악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것으로 장정만 오천 명을 어떻게 먹이자는 거죠? 제자들에게 이 빈들의 상황은 부족함의 크기를 나타냈습니다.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많은 음식이 필요합니다. 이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신들에게 현재 없는 것, 그 결핍의 상황, 부족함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빈들이 넓고 클수록 제자들은 힘듭니다. 부족함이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인생에도 빈들은 존재합니다. 우리가 그 빈들에 있을 때 우리의 심정이 어떻습니까? 즐거운 마음이 드시나요? 아니면 한숨을 쉬고 그렇게 낙심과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보통은 깊은 한숨과 함께 걱정이 쌓여만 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작은 소년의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로 가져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 오병이어를 가져갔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빈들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또 한 번의 깨달음을 주십니다. 당시에 제자들은 빈들에 있는 부족함만 보았지 빈들에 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빈들은 정말 빈들이에요. 빈 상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빈들에 계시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병든 자가 예수님께 가면 그 인생의 빈들의 건강이 채워지고 공허한 자가 예수님께 가면 그 빈들의 마음과 영혼이 채워져요. 즉 예수님이 계시면 그 빈들은 더 이상 부족함의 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더 이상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계시면 그 빈들은 오히려 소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로 변해요. 빈들이 부족함의 크기가 아니라 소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는 메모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그 빈들의 사이즈예요. 만약에 빈들이 더 공허하고 더 크고 부족함이 더 많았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경험했을 겁니다. 빈들은 예수님이 계시면 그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라는 겁니다. 그러게 기억하십시오. 빈들을 떠나지 말고 남아 계십시오. 남아있는 자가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배고프다고 그 자리를 떠난 사람들은 예수님이 채워주신 것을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수님 앞에 남아있는 자들만이 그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빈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지금 빈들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 빈들에서 도망치지 마십시오. 빈들이 클수록 예수님의 은혜는 더 크게 담기는 법입니다. 그 빈들에서 길을 발견하십시오. 다른 곳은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가져오라. 빈들의 부족함, 그 연약함의 문제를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묵상 질문을 알려드립니다. 나의 인생의 빈들은 무엇인가? 우리의 부족함이 무엇인가? 인생의 빈들에서 나는 어떤 반응을 하는가? 빈들을 채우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기다릴 수 있는가? 이 묵상 질문을 던져보시면서 오늘도 구체적인 실천 계획까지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